주님께서 사랑하셔서 택하셔서 주님을 대신하여 주의 일을 맡기신 주의 종들입니다. 주의 사역자들입니다. 주님을 대신하여 일하고 있사오니 이들이 걸어가는 그 길 위에 주의 성령의 빛으로 하나님 비춰 주시옵소서. 특별한 성령의 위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섬기는 교회와 또 함께하는 믿음의 동역자들과 더 합심하여 더 주님의 주신 큰 일을 이루는 귀한 사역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을 섬기는 그 귀한 마음을 담아 오늘 감사함으로 예물을 드렸습니다. 드린 손길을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, 있어서 남아서 드리는 주의 물질이 아니오니 주님 아버지 섬기는 교회 위에, 아버지 가정 위에, 또 걸어가는 그 길 위에 늘 물질이 끊이지 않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시고 늘 도울 자가 곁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함께 동역하는 동역자들을 붙여 주셔서 아버지 모세에게 능력을 주신 것처럼 능력 주시고 함께하는 동역자들과 함께 하나님의 일을 이 땅에서 이루는 귀한 사역자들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. 물질이 메마르지 않게 하시고 늘 넉넉히 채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이 물질이 쓰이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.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오늘 24년도를 마무리하며 이 송년 예배에 머리 숙여 기도하는 주의 종들 머리 머리 위에, 이들 가정 위에, 섬기는 교회 위에, 그리고 함께하는 사람들 위에, 그리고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. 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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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들을 들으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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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님 함께 하소서. 주님 함께 하소서. 아멘.
감사합니다. 송년 예배.